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혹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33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한 단어로 압축한다면 그것은 신뢰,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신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뢰라고 하는 단어는요, 우리가 마치 생각해 볼 때 어린아이가 이 엄마의 등에서 모든 것을 맡기고 새근새근 잠이 든 것과 같은 그런 이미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엄마의 등에 업혀서 새근새근 잠든 아이와 같이 성도라면 하나님의 인도와 계획하심에 우리의 인생을 전적으로 맡기고 평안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요, 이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평소에는 하나님을 믿고 또 그분을 신뢰한다고 말하지만은 결정적으로 우리에게 위기의 순간이 오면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흔들리는 경우를 우리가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삶에 예기치 못한 그런 고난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기도하며 그분께 맡기기보다는 자신의 힘과 능력과 경험으로 해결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당신을 믿고 신뢰하는 그런 자를 보기를 원하시고 또 그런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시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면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모든 불안과 두려움에서 자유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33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 과연 어떠한 삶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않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삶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예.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려면은요, 우선 땅에 보물을 쌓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19절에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동록은 녹이 스는 거죠. 녹슬어버리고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을 하기 때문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땅에 보물을 쌓는다는 것은요, 영적인 일에는 관심이 없고 돈과 세상 명예와 같이 이 땅의 일에만 집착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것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명령이죠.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 명령을 듣지 않는다면 자신을 위해서 이 땅에 쌓은 보물은 한순간에 상하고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보물을 쌓지 않으려면 진정한 보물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는데요. 그리고 건전한 가치관과 분별력으로 하나님이 보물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사람이요, 세상에서 최고로 보물로 여기는 것이 뭐냐면 돈 아닙니까? 그죠? 재물, 물질인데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 말씀에 보니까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람이요, 보물을 땅에 쌓아두면 보물을 따라서 그 마음이 어디가 있는가? 땅에 가 있어요. 네. 그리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면 그 마음이 하늘에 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 자신의 물질, 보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마음이 움직인다고 하는 말씀인데요.
우리 성도들이 자기에게 있는 보물을 이 세상의 원리대로 사용하거나 또 말씀과 성령을 거슬려서 죄 짓는 데 사용한다면 그 보물도 땅에 쌓이게 될 것이고 그 마음도 땅에 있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반대로 자신에게 있는 보물을 하나님 중심으로 사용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사용한다면 그 보물은 하늘에 쌓이게 될 것이고 그 사람의 마음도 하늘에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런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면은요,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는데요. 반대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마음에 평강 대신에 뭐가 찾아오냐면 염려, 근심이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25절에서 32절 말씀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의 두 번째가 뭐냐면은 염려하지 않는 삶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염려를 하나님 앞에 다 맡겨버리는 그런 삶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부자는 재물을 쌓아둘 곳이 없어서 마음이 나뉘고 염려하게 되고요. 가난한 사람은 쌓은 것이 없어서 마음이 나뉘고 염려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보고 하나님은 이런 우리에게 26절과 28절 말씀에 보고 또 28절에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 26절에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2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공중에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예, 공중의 새를 보라, 보면서 좀 깨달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28절에는 생각해보라, 생각해보라 이렇게 말하고 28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아멘. 예, 공중의 새를 보라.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공중의 새를 보면서 좀 깨달으라. 28절에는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면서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을 좀 해보라. 그러면서 너희의 염려를 하나님 앞에 맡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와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런데 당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하물며 하물며 우리에게 무엇을 아끼겠느냐. 그죠? 공중에 나는 새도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위해서 무엇을 아끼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0절 말씀 보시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으시거든. 한번 따라했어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할렐루야. 예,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려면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아름답고 귀하고 존귀한 존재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래야 하나님을 신뢰하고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본문이요, 시편 8편인데요. 예, 시편 8편은요, 이 다윗이 아름다운 자연 앞에서 묵동을 하면서 하나님은 누구인가, 또 자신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해 나가게 되는데요. 다윗은 어린 시절에 양치기로서 열심히 일하고 밤이 되어서 들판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가운데서 하늘을 보며 또 하늘에 떠오르는 그런 별을 바라보면서 그 가운데 있는 자신을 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뭐 하늘을 아무리 봐도 뭐 별이 잘 빛나지 않는 그런 도심 지역에 살고 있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것이 없지만은요, 시골에 가면 아직도 은하수를 바라보고 또 하늘에 정말 이런 별똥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고 그 가운데서 나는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것들을 다윗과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또한 시편 8편에서는요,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과 자신을 대조시키면서 자신이 누구인가를 찾아가는데, 성경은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사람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셨고 또 사람에게 만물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셨어요. 그리고 사람이 범죄함으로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주셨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하나님은 사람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8편은요, 처음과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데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1절 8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소요리 문답 제1문에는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최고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요, 시편 8편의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데 8편 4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은요, 사람은 어떤 자인가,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자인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자다. 또 사람은 영화롭고 존귀한 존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8편 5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성경이 말하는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가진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깨어지기 쉽고